관내 기업과 거래하고 싶은데 어떤 기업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
우리기업을 홍보하고 싶은데 마케팅 비용도 많이 들고 홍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
좋은 기업 지원 사업들이 많은데 아니 지원하려면 서류가 너무 많고 복잡해요.
선배 기업, 큰 기업에게 도움을 받고 싶은데 그게 참 어려워요.
다른 기업과 거래를 하고 싶어도, 우리 기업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받고 싶어도, 정부 지원 사업으로 새로운 기회를 만들고 싶어도 참 어려웠죠? 화성시 중소기업의 든든한 성장 파트너 화성산업진흥원이 지금 시작합니다. 화성시의 산업을 진흥하고 다양한 기업들을 보다 체계적으로 육성하기 위해 출범한 화성산업진흥원은 기업 간 거래 활성화는 물론 핵심 기술 지원, 강소기업 육성, 창업 지원 등을 통하여 기업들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바탕이 되고자 합니다. 기업 성장의 길을 열어줄 기업 지원 플랫폼을 소개합니다. 이제 다양한 기업 정보를 빠르고 편리하게 확인해보세요. 메시지 기능으로 자유로운 소통도 그 자리에서 가능합니다. 이번에는 지원 사업 정보도 한번 살펴볼까요? 파인드 시스템으로 필수 제출 서류를 준비할 필요 없이 한 번에 제출할 수 있습니다. 어때요? 기업 지원 플랫폼 참 쉽죠? 기업 지원 플랫폼에 가입하셔서 다양한 혜택을 누려보세요. 이제 다양한 지원 사업을 간편하게 원클릭으로 지원할 수 있어요. 한국기업 데이터의 크레탑 서비스도 아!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해드립니다. 유료로 서비스되던 기업체 분석 보고서는 무료 제공을 받으실 수 있고요. 공공기관 입찰에 꼭 필요한 신용평가 등급 확인서도 삼십 퍼센트 할인해드립니다. 대박! 화성시 기업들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출범한 화성산업진흥원. 앞으로 화성산업진흥원은 지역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구축한 기업 지원 플랫폼을 통해 가장 신속하게 더 좋은 방법으로 기업 지원 정책을 수행해 나가겠습니다.
더 많은 기업들과 협력해서 성과를 내고 싶습니다.
화성산업진흥원과 함께 더 큰 기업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.
중소기업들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앞으로 더 많이 도와주세요.